안녕하세요. Grammar Stage Plus 3 오늘은 Unit 15 Relative Pronoun 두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주격 관계 대명사에 대해서 배웠죠. 무슨 역할 하는 거, subject 역할, 주어 역할을 하는 걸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했다면 오늘은 목적격 관계 대명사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무슨 역할 하는 거? Object 역할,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걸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부릅니다. 자, 우리가 관계대명사 앞에 있는 명사, 즉 선행사가 사람일 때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나 that을 사용한다고 했고 앞에 나와 있는 선행사가 동물이나 사물일 때는 which나 that을 사용한다고 했죠. 그렇다면 앞에 나와 있는 선행사가 사람이나 동물 같이 나올 때, 사람이나 사물이 같이 나올 때는 that으로 받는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his나 her 같은 소유격을 대신할 수 있는 관계대명사는 whose라고 배웠죠. 자, whose를 that으로 대체할 수 있을까요? 없죠. 이거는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럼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ircle the correct words예요. 6번 He met a boy. 그는 한 소년을 만났다. 자, 근데 뒷문장 봤더니 Dad is a pilot 라고 했어요. 아빠가 비행기 조종사래요. 누구의 아빠겠어요? 그 소년의 아빠겠죠. 따라서 his를 대체할 수 있는 관계대명사 whose가 정답입니다. 7번 He is the student 그리고 빈칸 the principal praised라고 했어요. 뒷문장 봤더니 교장 선생님이 누구를 칭찬했대요. 누구를 목적어가 빠졌네요. 정답으로 목적격 관계대명사 골라야 되는데 앞에 나와 있는 명사, 즉 선행사가 사람이죠. 따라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가 정답입니다. 또 뜻으로는 그는 그 교장 선생님이 칭찬을 한 바로 그 학생입니다. 라는 뜻이죠. 8번 She has a phone 빈칸 I want to borrow 라고 했어요. 뒷문장 봤더니 내가 무엇을 빌리고 싶다 라고 했어요. 무엇을 목적어가 빠졌네요. 정답으로 목적격 관계대명사 골라야 되는데 앞에 나와 있는 명사, 즉 선행사가 자, 사물이죠. thing이기 때문에 which가 정답입니다. 뜻으로는 그녀는 내가 빌리고 싶은 핸드폰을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이죠. 9번 She brought a cake 빈칸 everyone loved 라고 했어요. 자, 모두가 무엇을 좋아한대요. 목적어가 빠졌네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골라야 되는데 앞에 나와 있는 거 자, 사물 thing입니다. 따라서 which나 that이 들어가야 되는데 which는 없기 때문에 that이 맞죠. 뜻으로는 그녀는 모두가 좋아한 케이크를 가지고 왔다 라는 뜻이 됩니다. 10번 This is the boy 빈칸 drawing won first prize라고 했어요. 자, 이 사람이 그 소년입니다. 자, 근데 뒤에 봤더니 자, 누구의 그림이 1등을 했대요. 자, 누구의 그림이겠어요? 그 소년이겠죠. His를 대체할 수 있는 관계대명사 whose가 정답입니다. 자, 그림이 1등한 그 소년입니다. 즉, 1등한 그림을 그린 그 소년이 바로 이 소년입니다. 라는 뜻이겠죠.
그 다음 문제 갈게요. Circle the correct locations for the given words예요. 주어진 단어 알맞는 위치 찾는 문제입니다. 11번 whose 위치 찾는 건데요. 문장 같이 읽어볼게요. I have a neighbor. 나에게는 이웃 한 분이 있대요. 뒤에 dog가 나오네요. 누구의 dog겠어요? neighbor의 dog겠죠. 따라서 whose는 B번에 들어갑니다. I have a neighbor whose dog is always barking loudly and wakes everyone up 라고 하면 나에게는 이웃이 한 분 있는데 어떤 이웃이냐면 그의 개가 항상 크게 짖어서 모두를 깨우는 그런 이웃이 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12번 which가 어디로 들어가는지 봐야 돼요. 문장 읽어볼게요. We read a book the teacher recommended 라고 했어요. 자, 뒷문장 봤더니 선생님이 무엇을 추천했대요? 목적어가 빠졌죠? 자, 무엇을 추천했겠어요? Book을 추천했겠죠. 선행사 book 뒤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옵니다. 뜻으로는 우리는 선생님이 추천한 책을 읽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13번 whose의 위치를 묻는 거예요. 문장 읽어볼게요. We know a man. 우리는 한 남자를 안대요. 뒤에 garden이 나오네요. 누구의 garden이겠어요? 그 남자의 garden이겠죠. 따라서 garden 앞에 whose가 옵니다. 뜻으로는 우리는 꽃으로 가득 찬 정원을 가진 한 남자를 압니다. 라는 뜻입니다. 14번 which가 어디 들어가는지 봐야 돼요. 문장 읽어볼게요. He found a wallet someone had dropped 라고 했어요. 뒷문장 봤더니 누군가가 무엇을 떨어뜨렸대요. 목적어가 빠졌죠. 무엇을 떨어뜨렸겠어요? 지갑을 떨어뜨렸겠죠. 따라서 a wallet 뒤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옵니다. 뜻으로는 그는 누군가가 떨어뜨린 지갑을 찾았다라는 뜻입니다. 15번 who의 위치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문장 같이 읽어볼게요. That is the girl. 자, 저 사람이 바로 그 소녀입니다. 뒷문장 봤더니 I saw playing with her dog at the park yesterday 라고 했어요. 자, playing부터는 목적어를 꾸며주는 거인데요. 자, 봤더니 saw 다음에 목적어 자리가 빠져 있어요. 자, 누구를 받겠어요? The girl을 받겠죠. 따라서 선행사 the girl 다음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가 옵니다. 뜻으로는 저 사람이 어제 공원에서 개와 놀고 있던 바로 그 소녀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문제 갈게요. Combine the given sentences using who, which, or whose라고 되어 있어요. Who, which, whose를 사용해서 두 문장 연결하는 문제입니다. 16번 두 문장 봤더니 뭐가 공통적으로 들어가죠? The bridge죠. 자, the bridge는 두 번째 문장에서 목적어 자리에 쓰였어요. 따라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 사용해서 두 문장 연결할게요. They built a bridge. 자, thing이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 쓰고 The engineers designed가 들어갑니다. 자, 뜻으로는 그들은 엔지니어들이 설계한 그 다리를 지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17번 That is the man, his dog chased my brother 라고 했어요. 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거 the man과 his죠. 자, 그 개는 그 남자의 개였겠죠. 따라서 자, 그러면 소유격 관계대명사 whose로 연결하겠습니다. That is the man whose dog chased my brother 라고 하면 저 사람이 바로 그 남자예요. 어떤 남자예요? 그의 개가 우리 남동생을 쫓았던 바로 그 남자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18번 We visited the museum. You recommended the museum 라고 했는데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거 the museum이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목적어 자리에 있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로 연결하겠습니다. We visited the museum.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 you recommended 라고 하면 우리는 너가 추천했던 그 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19번 She met a man. His daughter goes to our school 라고 했어요. 뭐가 공통적으로 들어가요? A man과 his죠. 자, 그의 딸이겠죠. 그 남자의 딸이기 때문에 his와 a man 연결시킵니다. 따라서 소유격 whose로 연결시키죠. She met a man whose daughter goes to our school 라고 하면 그녀는 그 남자를 만났대요. 어떤 남자예요? 그의 딸이 우리 학교에 다니는 그 남자를 만났답니다. 자, 20번 We saw the artist. My mom always mentions the artist 라고 했어요. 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거 the artist죠. 자, 뒷문장 보시면 the artist가 목적어 자리 따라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로 연결시킬게요. We saw the artist who my mom always mentions가 됩니다. 우리는 예술가를 만났는데 어떤 예술가냐면 우리 엄마가 항상 언급하는 그 예술가를 만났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Grammar Stage Plus 3 Review Test 공부해보았는데요. 잘 공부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